역행자, 피날레, 거슬러 오르기. 돈, 시간, 정신으로부터 완벽한 자유를 얻다. 누군가 이때까지의 내 인생을 지켜봤다면 뭐라고 평가했을까? 가난한 집에서 머리 나쁘고 못생기게 태어난 한 소년의 비극적인 삶일까? 그렇게 볼 수도 있겠다. 하지만 난 그런 출발점에서도 조금씩 조금씩 나아가려 했고 하나하나 장애물을 넘어서면서 새로운 스킬들을 획득했다. 큰 고통이 생길 때에도 자기 연민에 빠지지 않고 그 상황을 어떻게든 다음 성장을 위한 재료로 삼으려고 애썼다. 가진 게 없었기에 독서와 글쓰기밖에 할 수 없었지만 그렇게 접한 사람들의 스토리와 전투담은 나에게 큰 용기와 지혜를 주었다. 이제까지 나의 이야기를 길게 들려준 이유다. 30살에 병든 몸으로 제대한 나는 무일푼의 백수였다. 그러나 여러 싸움을 거치면서 획득한 경험치와 스킬들을 이미 갖고 있었다. 이제 나는 어떤 문제가 닥쳐도 최적의 공략법을 찾아낼 자신이 있었다. 신이 보내준 시련들 앞에서 주저앉은 대신 그걸 밟고 더 크게 올라서는 역행자가 되어가고 있었다. 아무리 큰 시련이 와도 궁리에 궁리를 거듭하면 늘 공략법이 있기 마련이었고 고통의 시간을 거칠수록 내 그릇은 커지고 있었다. 제대 6개월 뒤 몸이 거의 나아갈 무렵 나는 자청이 될 준비가 되어 있었다. 그 후에 어떻게 되었느냐고? 여기에서 많은 이들이 아는 대로 31, 아무 일 하지 않아도 매월 5천만 원을 버는 구조를 만들었다. 몸은 완전히 회복되어 스포츠를 즐기기 시작했다. 32, 이상한 마케팅이라는 회사를 만들었다. 33, 한 달 수익 8천만 원을 돌파하기 시작했다. 자청이라는 닉네임으로 유튜브를 시작해 6개월 만에 16만 구독자를 만들고 은퇴했다. 대부분의 시간을 해외에서 나가 있었고 꿈에 그리던 스포츠를 시작해 트로피를 쌓기 시작했다. 34, 그동안에 상상하기 어려웠던 규모로 수익의 시너지가 나기 시작했다. 사업이 커지면서 직원들을 대규모로 뽑기 시작했다. 35, 정직원과 아르바이트 포함 130여 명의 구성원들과 함께 일을 하고 있다. 이상한 마케팅, 아트라상, 푸트프 등의 메인 회사를 비롯 총 6개의 사업과 4개의 지분 투자 사업이 자동 수익을 만들어내고 있다. 이로 인해 보유한 수십억의 자산은 20% 이상의 투자 수익을 거두고 있다. 이후에는 욕망의 북카페, 위스키바 인피니 등을 만들면서 경제적 자유를 넘어 자아실현에 집중하기 시작했다.
이제 나는 그 무엇과도 제약받지 않는다. 그토록 나를 괴롭혀왔던 공부, 돈, 외모, 세계의 벽은 아무것도 아니다. 종종 사람들은 나에게 행복하냐고 묻는다. 그럴 때마다 항상 하는 대답이 있다. 제 조건에서 불행하다면 오히려 이상한 일 아닌가요? 정말 행복합니다. 영원히 살고 싶네요. 내가 경제적 자유를 얻기까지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이다. 왜 나의 옛 이야기로 이 책을 시작했을까? 솔직히 말하면 당신에게 무의식 균열을 내고 싶었다. 앞서 언급한 어린 나는 강한 신념이 있었다. 나는 영원히 200만 원 이상 버는 일이 없을 거야. 평생 공장에서 150만 원씩 벌면서 원룸에 박혀 게임하며 살 거야. 하지만 성인이 되고 평생 안 읽던 책을 읽기 시작하면서 조금씩 신념이 깨지기 시작했다. 감정이입을 하면서 자수성가를 이뤄낸 사람들의 이야기를 읽다 보니 사람들과 나를 동일시하곤 했다. 그리고 나도 혹시나 이렇게 될 수 있는 게 아닐까? 나 같은 상황에서도 성공할 수 있는 거잖아. 방법이 있잖아. 라는 생각이 점차 들었다. 그 전까지 나의 무의식은 너는 정말 열등한 인간이야. 외모, 공부, 돈, 그 어떤 것도 절대 평균치에 도달할 수 없어 라고 속삭였다. 하지만 나는 이야기들을 통해 변하기 시작했다. 무의식의 균열이 일어난 것이다. 만약 나의 옛 이야기를 공개하지 않았다면 당신은 과거의 나처럼 다른 세상의 이야기 혹은 어차피 금수저이거나 천재의 이야기라고 치부하며 책을 덮어버렸을지 모른다. 내 이야기가 당신의 모든 것을 바꿀 순 없겠지만 조금이나마 무의식의 균열을 내는데 성공하길 바란다. 또한 이 책을 끝까지 읽지 않더라도 꼭 무의식의 균열이라는 개념만큼은 기억했으면 한다. 자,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역행자 7단계 모델을 따라가 보자. 자유를 얻으러 갈 시간이다.